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저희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날 십이월 셋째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성탄의 복된 소식이 임박한 대림절 넷째 주일에 저희의 마음을 정돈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의 예배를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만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기쁨이 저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 구원의 빛이 임하실 날이 눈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세상의 분주함과 염려에 마음을 빼앗겨 정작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리는 영적인 준비에 소홀했던 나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말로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삶 속에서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는 게을렀습니다. 저희의 이기적인 마음과 교만했던 모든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남은 며칠 동안이라도 저희의 마음을 구유삼아 거룩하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할 합당한 마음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세우신 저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곧 다가올 성탄 예배와 모든 성탄 축하 행사를 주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셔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과 섬기는 이들의 수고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온 성도들이 구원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잃어버린 이웃들에게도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강단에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깊은 통찰력을 더하여 주셔서 남은 연말에 바쁜 사역과 연이은 예배를 지혜롭게 이끌 힘을 주옵소서. 목사님과 가정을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지켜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사역자와 봉사자들에게 주님의 기쁨을 채워주시고 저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복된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열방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과 정치적 갈등 속에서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가 실현되게 하옵소서. 위정자들이 자신의 유익이 아닌 오직 국민의 안녕과 화합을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연말연시를 맞아 홀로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소외된 이웃들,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저희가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따뜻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드러내게 하옵소서. 선교지에서 헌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복음의 씨앗이 열방 곳곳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지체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오랜 투병으로 지치고 힘든 모든 이들에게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인내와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말의 외로움과 절망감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시어 그들의 삶에 참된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저희가 서로의 짐을 함께 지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참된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와 간절한 기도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모든 간구와 소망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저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저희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날 십이월 셋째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성탄의 복된 소식이 임박한 대림절 넷째 주일에 저희의 마음을 정돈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의 예배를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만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기쁨이 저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 구원의 빛이 임하실 날이 눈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세상의 분주함과 염려에 마음을 빼앗겨 정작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리는 영적인 준비에 소홀했던 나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말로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삶 속에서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는 게을렀습니다.
저희의 이기적인 마음과 교만했던 모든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남은 며칠 동안이라도 저희의 마음을 구유 삼아 거룩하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할 합당한 마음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세우신 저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곧 다가올 성탄 예배와 모든 성탄 축하 행사를 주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셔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과 섬기는 이들의 수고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온 성도들이 구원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잃어버린 이웃들에게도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강단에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깊은 통찰력을 더하여 주셔서 남은 연말에 바쁜 사역과 연이은 예배를 지혜롭게 이끌 힘을 주옵소서. 목사님과 가정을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지켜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사역자와 봉사자들에게 주님의 기쁨을 채워주시고 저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복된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열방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과 정치적 갈등 속에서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가 실현되게 하옵소서. 위정자들이 자신의 유익이 아닌 오직 국민의 안녕과 화합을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연말연시를 맞아 홀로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소외된 이웃들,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저희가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따뜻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드러내게 하옵소서. 선교지에서 헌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복음의 씨앗이 열방 곳곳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지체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오랜 투병으로 지치고 힘든 모든 이들에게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인내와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말의 외로움과 절망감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시어 그들의 삶에 참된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저희가 서로의 짐을 함께 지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참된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와 간절한 기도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모든 간구와 소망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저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